가끔 목사가 강단에 서가지고요, 말문이 막힐 때가 있어요. 그럴 때 하는 말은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저도 적응이 좀 됐다고 생각하는데 여전히 아직은 좀 어색합니다. 이렇게 마스크를 다 쓰고 계시고 눈만 빠꼼빠꼼 뜨고 저를 쳐다보면, 네, 차라리 이렇게 소리 나서 웃어주면 좀 난데 저분이 화가 난 건지 저분이 속이 상한 건지 이럴 때가 있어요. 요즘 프로야구 시즌이고요. 농구장도 배구장도 이제 관중들이 들어가는데 우리나라에서 스포츠 경기 중계를 보면 이렇게 푯말을 들고서 응원하는 젊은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이렇게 푯말에 뭐라고 써 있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운동선수의 이름을 적어놓고 이렇게 힘내라고 힘내라고 이렇게 응원을 하지 않습니까? 가끔 보면 좀 정신 나간 아가씨들은 있어요. 나랑 살자 누구야 뭐 이런 아이들도 있는데 응원의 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에서 한 5년 살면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지금은 좀 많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지만 지금도 거의 틀리지는 않은 것 같아요. 거기도 이제 야구도 하고 배구도 하고 농구도 하고 이런 거 하면 거기도 푯말 이렇게 들고 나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나라처럼 많지는 않아요. 이렇게 푯말을 만들어 가지고 써가지고 이렇게 카메라가 오면 마크 앞에 흔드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하고 다른 점이 있다면 우리는 선수 이름을 쓰는데 그 사람들은 암호를 써요. 자, 맞춰보세요. JN 3.16. 다른 거 없어요. 그 말만 딱 써갖고 와요. 그걸 막 흔들어요. 생각나게 하는 거죠. 기억을 더듬어 봐라. JN 3.16이 뭐냐? PH 4.13. 이게 뭐냐? 이제 알만한 사람은 이제 알죠. 기억을 하는 거죠. JN 3.16은 요한복음 3장 16절을 암시하는 거고요. PH 4.13은 빌립보서 4장 13절을 회복하는 말씀이에요. 또 하나 나오는 것이 뭐냐면 JR 33.3이 있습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JR 333. JR 333이라고 하는 것은 예레미야서 33장 3절입니다. 우리가 읽고 오늘 읽은 말씀 바로 앞부분에 나오는데요. 자, 우리 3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33장 1절에 보면 예레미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시대 뜰에 갇혀 있을 때라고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시대 뜰에 갇혀 있을 때는 지금부터 약 한 2600년 전으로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이때에 이스라엘은 바벨론이라고 하는 큰 나라의 공격을 받아가지고 나라가 굉장히 위태로웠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도망을 갔고, 그리고 전쟁에 나갔던 사람들은 다 패전하면서 목숨을 잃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항복하라고 엄포를 놓으면 항복하고 이러는 찰나였었습니다. 당연히 먹을 것은 떨어졌겠고요. 당연히 하루하루 산다는 것이 말처럼 사는 게 아니었던 시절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예레미야 선지자는 바른 말을 했다는 이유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이유 때문에 모함을 받아가지고 임금이 시대 뜰에다가 가두어 버렸습니다. 당시 시대 뜰에 갇혀 있는 것을 보면은 어떤 건물이 있고 쇠창살이 있는 감옥에 갇힌 거라기보다는 시대 뜰 마당에 있는 웅덩이에 그냥 예레미야 선지자를 집어넣은 거예요. 진흙구덩이에다 집어넣었어요. 거기 칙칙하고 춥고 배고프고 불안하고 어두운 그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가 며칠을 살고 있었을 때에 어느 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1절부터 쭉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1절 맨 마지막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2절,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신다. 그러면서 3절 말씀을 선포를 하셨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4절과 5절에서는 전쟁이 나지 않았느냐, 너희들 싸워보려고 했지만 너희들 실패했지, 너희들 아무리 싸워봐라 성공할 수 없어, 너희들은 망할 거야. 왠 줄 알아? 내가 너희들을 돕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하시는 게 이게 4절과 5절이에요. 내가 너희들을 도와주지 않는다면 너희들은 절대 이길 수가 없어. 내가 너희들을 왜 도와주지 않는지 알아? 너희들이 죄악을 범했기 때문에 그래. 이 말씀이 4절 5절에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 6절에 가서 이제 다시 상황이 반전되는 거죠. 그런데 봐라. 하지만 내가 너희들을 영원히 잊지는 않았어. 내가 너희들을 회복시켜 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5절과 6절, 6절과 7절, 8절, 9절까지 쭉 내용을 보면 이 성읍을 치료해 주겠다. 병에서 낫게 해 주겠다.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나타내겠다. 끌려갔던 포로들이 돌아올 것이다. 모든 자가 용서함을 받을 것이다. 복을 줄 것이니 평안이 넘쳐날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주님께서 회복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0절, 11절로 연결되어지는데 바로 이 내용들이 크고 은밀한 일이에요. 우리 3절에서 읽었죠. 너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여주겠다고 했는데 바로 크고 은밀한 일을 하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조목조목 달아서 설명해 주시는 겁니다. 10절 말씀, 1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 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거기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소리가 들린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자, 무슨 소리가 들리나요? 첫 번째 소리는 황폐하던 거리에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가 들릴 것이다. 지금은 전쟁 중입니다. 전쟁이 나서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 성을 포위를 했어요. 포위를 해가지고 엄청난 지금 압박을 해오는 겁니다. 항복해라. 그러죠? 목숨만은 살려주겠다. 그래서 이제 항복을 하면 항복에 대한 조건이 있지 않습니까? 항복을 하면 조건이 있어요. 대부분 보면 돈을 요구하죠. 황금을 요구하죠. 그런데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돈이 모자라니까 각 집집마다 다니면서 집안에 있는 금은 부치들을 다 공출을 했습니다. 그래도 모자라니까 임금은 어떻게 했냐면 성전에 있는 기둥에서 금으로 도금되어 있는 것을 칼로 벗겨가지고 금의 수량을 맞췄습니다. 성전에 있는 금까지 벗겨가지고 냈다는 거예요. 자, 전쟁이 났어요. 먹을 것이 떨어지죠. 얼마나 먹을 것이 떨어지면 자기 자식을 잡아먹기까지 했을까요? 그때입니다. 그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전쟁이 난다고 하니까 도망을 갔습니다. 당연히 도망을 가겠죠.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도망가시겠습니까? 도망을 갔습니다. 집집마다 텅텅텅텅 비었습니다. 그리고 남자들은 다 전쟁터에 끌려갔습니다. 젊은이가 없습니다. 거리에는 누구 하나 나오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런 장면을 연상하면서 여러분 이 말씀을 읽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소망의 날이 올 것이다. 회복의 나라가 올 것이다. 그때 되면은 황폐했던 거리에, 아무도 없는 거리에, 심지어는 사람도 없지만은 심지어는 짐승도 없는 이 거리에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가 돌아날 것이다. 아멘. 두 번째 소리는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날 것이다. 지금 신랑의 소리가 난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에요? 신부의 소리가 들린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에요? 혼인잔치가 열렸다는 거죠. 신랑이 돌아왔다는 얘기는 전쟁이 끝날 것이다. 끝나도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이길 것이다 라고 하는 소망의 메시지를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혼인잔치가 열릴 것이다. 세 번째 소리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들린다는 겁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고 하는 소리가 들릴 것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들릴 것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회복의 모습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전문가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세상에 돌아가는 이야기들을 전망을 하더라고요. 예측이죠. 전망 예측입니다. 어느 것이 맞는 것도 같고 어느 것은 좀 과장된 것 같고 어느 것은 좀 잘못 판단된 것 같기도 하는 소리들을 전문가들은 나름대로의 전문적 지식을 가지고 많이 얘기합니다. 다만 저는 목사로서 그리고 신앙인의 한 사람으로서 그들이 말하는 소리에 참고는 할지 모르지만 믿지는 않습니다. 왜요? 세상 역사는 임금이 아니고 정치가가 아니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전문가들이 아무리 뭐라고 떠들어 댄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전문가들이 나라가 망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망하지 않아, 나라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야 그러면은 나라는 다시 회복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왜 신문을 믿냐고요? 성경을 믿어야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어서 소망을 갖는 것이 참 소망입니다. 전문가들이 뭐라고 할지라도 흔들리지 마시고요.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세상을 이기는 우리 은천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았던 사람 가운데서 광야에서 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전쟁이 나니까 다 피난을 갔죠. 도망을 갔죠. 그 도망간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광야에 들어가서 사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소위 말하는 광야에서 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광야라고 하는 것은 1년에 비가 거의 없는 곳을 광야라고 말합니다. 아주 없으면 사막이고요. 아주 조금 내릴까 말까 하는 곳은 광야라고 해도, 뭐 광야와 사막을 구분 안 해도 아무 문제는 없습니다만은 이 광야에 들어가서 산다고 하는 것은 진짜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지 않습니까? 먹을 것이 없습니다. 물이 없으니 풀이 자라지 않고 풀이 자라지 않으니 양을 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 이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최소한의 음식을 먹고 살아가는 사람들, 하루에 한 끼가 아닙니다. 길을 지나가다가 나무 뿌리도 하나 발견하면 갖다가 삶아가지고 먹는 정도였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을 아시죠? 세례 요한이 뭘 먹고 사나요? 예, 메뚜기를 잡아 먹고 살았습니다. 석청, 야생꿀을 요만큼씩 손에 찍어서 먹으면서 목숨을 부지하며 살았고요. 입을 만한 옷걸이가 없으니까 죽은 낙타를 그 털옷을 뜯어가지고 적당하게 가리고 살았던 사람이 바로 광야에서 사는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세례 요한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었고요. 그들에게는 그릇이라든지 가재도구가 없습니다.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먹을 것도 없는데 왜 먹는 데 필요한 그릇을 갖겠습니까? 우리들은 저희 집도 보니까 김치찌개를 끓였을 때는 김치찌개를 담아오는 냄비가 따로 있고, 라면을 끓일 때는 라면을 담아오는 냄비가 따로 있고, 뭘 하면은 뭐를 담아오는 접시가 따로 다 있더라고요. 이게 섞이지를 않아요, 보니까. 근데 그때 이 광야에서 사는 사람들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아예 먹을 것이 없으니까 그냥 그냥 먹는 거고, 가재 도구라는 것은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당연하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광야에서 사는 사람들이 딱 하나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절대로 버리지 않고 끌어안고 살아갔던 도구가 있었습니다. 그릇도 별로 필요 없고 이런저런 것도 필요 없는데 그것 하나만큼은 꼭 끌어안고 살아갔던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그물입니다. 고기를 잡는 그물입니다. 앞뒤가 안 맞습니다. 지금 얘기는. 앞뒤가 안 맞는 얘기를 제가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다른 것은 다 없어도 되는데 그물만큼은 절대 버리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물을 늘 가까운 데 두고 있다가 시간만 나면 광야 언덕에 나가가지고 그물을 던지는 연습을 했습니다. 아들을 불러서 손주를 불러서 가르쳤습니다. 그물은 이렇게 잡고 투망은 이렇게 잡고 이렇게 던지는 거야. 그 척박한 먼지만 푸석푸석 올라오는 광야에서 그들은 그물을 끌어안고 살았습니다. 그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그 이유가 그 사람들이 미친 걸까요? 아니면 그 사람이 정신 나간 걸까요? 광야에 사는 사람들이 그물을 끌어안고 살았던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이 광야 한복판에 강물이 흐를 것이야. 강물이 흐르면 거기에 고기가 엄청 많을 거야. 저 바다에 있는 고기처럼 종류도 많고 엄청난 고기가 이 강물에 살 텐데, 이제 그때가 되면 강가에 어부들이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잡을 거야. 그날이 올 거야. 에스겔 47장 10절 말씀을 제가 푸른 겁니다. 에스겔은 예레미야와 거의 동시대, 예레미야보다 조금 늦게 사역을 했던 사람인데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주셨던 말씀이 그겁니다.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다. 이 광야가 어부가 서는 강이 되고 거기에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다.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이 광야에 사는 사람들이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았어요. 그래서 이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것은 다 버려도 그물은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신기하게도요, 광야에서 살아갔던 사람들의 유적지에서 땅을 파보면 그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물을 아들에게 물려주고 손주에게 물려주면서 그들은 광야에서 고기 잡는 모습을 기억하고 그려가면서 살았습니다. 붙들고 살았습니다. 끌어안고 살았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지금은 어렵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세상을 회복하게 해주실 날이 올 것이다. 그러면 텅 비었던 거리가 사람들이 웃는 소리로 넘쳐날 것이고, 할렐루야. 혼인잔치하는 신랑과 신부의 소리가 들려질 것이고, 무엇보다도 성전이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될 것이다. 믿습니다. 그런 날이 속히 오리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중요한 단서가 하나가 있어요. 우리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단서가 하나 있는데요. 자, 우리 다시 33장 앞으로 넘어가서 3절 말씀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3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자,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겠다. 크단 얘기는 위대하단 얘기예요. 엄청나단 얘기예요. 놀라운 일을 보여주겠다. 비밀한 일. 네가 생각도 못했고 네가 감히 꿈도 꾸지 못했던 일을, 감추어졌던 일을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주겠다. 포로에서 돌아올 것이고 이 황막한 거리에 사람들의 웃는 소리가 들려올 것이고 결혼잔치가 열릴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예배가 회복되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크게 크게 널리 널리 울려 퍼질 것이다. 우리가 다음 주부터 읽겠습니다마는 또 하나는 이새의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날 것이다. 메시아의 탄생까지 15절에 예언을 하셨거든요. 자, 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겠다고 약속하셨던 크고 은밀한 일을 어떻게 볼 것이냐는 거예요. 33장 3절 말씀에서 여러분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하나님이 내가 너희들에게 응답하겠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너희들에게 응답하겠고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그러면 내가 크고 은밀한 것을 보여주겠다. 그날이 속히 올 것이다. 약속해 주셨어요. 이 말씀을 뒤로 가서 거꾸로 읽으면은 너희들 나한테 안 부르짖지 않잖아. 너희들한테는 크고 은밀한 일 안 보여줄 거야. 없어. 이런 뜻으로 여러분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가 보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크고 은밀한 일을 아직도 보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이 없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는 조용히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행여 기도가 멈추어 있지는 않은지요.
여러 가지 핑계와 이유를 달면서 행여라도 기도가 부족하지는 않은지요. 기도가 부족하지 않은지요. 기도하지도 않으면서 모든 것이 회복되는 날을 막연하게 기다리고 있지는 않은지요. 이 시간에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금씩 한 번 더, 1분 더 기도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너무 안타까운 것이 바로 그거예요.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는데 기도도 못하고 있어요. 기도도 안 하고 있어요. 집에서, 일터에서, 머무시는 장소 어디에서든지 기도에 집중하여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교회는 무슨 일이 있어도 기도하는 시간을 빼먹지 않을 겁니다. 새벽 기도회, 수요 기도회, 금요 심야 기도회에 나오셔야 됩니다. 나올 수 있다면 나오셔서 기도하셔야 돼요. 평일에도 교회는 늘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않으면 세상 앞에 무릎을 꿇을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자들은 세상 앞에 무릎을 꿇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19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언제 이게 끝납니까? 라고 우리가 궁금해하지만, 그래서 전문가들한테 우리가 의견을 묻고 그래서 무슨 사회적 거리두기가 몇 단계냐 이런 걸 가지고 따지고 있지만, 사실 우리가 할 일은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겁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싹 치워 주시옵소서. 이제는 좀 더 직설적으로 기도하자고요. 직설적으로 기도하자고요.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마스크 쓰고도 잘 살게 해 주시옵소서. 그게 아니라 아예 직설적으로 주님 앞에 아뢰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코로나19 바이러스 좀 싹 물리쳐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그런 기도가 사실 없었던 것 같아요. 아니, 제 자신도 그랬습니다. 저도 뭐 새벽마다 저녁마다 나와서 기도하지만, 기도하면서 다른 기도, 뭐 예배도 회복하게 해 주시옵소서, 뭐 교제도 좀 회복하게 하시옵소서, 그런 기도 참 많이 했거든요. 하나님, 빨리 교회 식당에서 좀 칼국수 좀 끓여 먹게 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많이 했지만, 이제 기도는 좀 더 직설적으로 대놓고 기도하자고요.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코로나19 바이러스 좀 다 씻어가게 해 주시옵소서, 다 물리쳐 주시옵소서. 좀 더 강력히 기도한다면 그런 기도도 할 수 있겠죠? 여러분, 그런 영성이 있습니까? 나사렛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코로나19 바이러스는 물러갈지어다. 왜 못하냐고. 안 하고 있으니까 얘가 계속 우리 옆에서 놀고 있는 거 아닐까요? 주님께서 오늘 분명히 얘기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부르짖는다는 얘기는 그냥 속삭이는 게 아닙니다. 강하게 얘기하는 거죠. 선포하는 겁니다. 물러가라고 선포할 수 있어야 되고요. 물리쳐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를 물리치는 길은 백신, 치료제, 아니 그 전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될 때 물러날 줄로 믿습니다. 한 번씩 더, 조금만 더, 1분씩 2분씩 더 기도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집에서 기도해 주십시오. 아침 일어나 가지고도 여러분 기도해 주셔야 돼요. 그냥 아침 일어나셔가지고 다른 거 할 것 없이 주님 코로나19 좀 물리쳐 주시옵소서. 우리 집 옆으로 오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마을에 들어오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들어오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에 들어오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왜 그런 기도는 잘하잖아요. 지구를 떠나라. 하나님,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지구를 좀 떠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부족했어요. 우리의 기도가 너무 돌았어요. 이제는 직설적으로 대놓고 하나님 앞에 간구해 주셔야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19를 물리쳐 주시옵소서. 백신 달라고 기도할 필요 없어요. 그냥 물리쳐 달라고 기도하면 주님께서 백신을 통해서 물리쳐 주시든지 주님께서 치료제를 통해서 물리쳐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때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나라를 꿈꿔요. 그런 시대를 꿈꿉니다. 우리 거리거리에서 웃으며 즐기며 기뻐하는 소리가 들려올 날이 속히 이를 줄로 믿고요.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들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예배당에서 차고 넘치는 축복이 속히 올 줄로 믿습니다. 3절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이 말씀 가슴속에 새기고요. 이 말씀 붙들고 크고 은밀한 일을 보기를 원하신다면, 크고 은밀한 기적 같은 일을 보기를 원하신다면 주님 앞에 나와 부르짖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의 전문가들이 뭐라고 떠들어대지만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붙듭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척박한 광야에서 그물을 끌어안고 살았던 그들처럼 우리도 하나님 이제는 기도를 끌어안고 살아가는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가 부족했음을 인정합니다. 고백합니다. 하나님, 기도하면서도 엉뚱한 것만 구했던 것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간구하오니 이제는 기도를 제대로 할 수 있게 하시고 열심히 할 수 있게 하시고 진실하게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보여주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회복시켜 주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주님 앞에 달려나와 부르짖고 간구할 때에 아버지, 우리 가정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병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나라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바이러스를 물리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부족합니다. 주님, 우리가 좀 더 열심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한 번 더, 조금씩 더, 1분씩 2분씩 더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기도하는 자리에 저희들 발걸음을 옮기게 도와주셔서 새벽에도 기도하게 하시고 수요일 금요일 저녁에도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머무는 자리 자리에서 기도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믿는 자로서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도록 기도의 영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